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의 삼촌입니다. 오늘은 아사히, 최근에 인기 있는 아사히 슈퍼드라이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왜 유명하냐? 위에 뚜껑이 이렇게 열려서 우선 마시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 놀래라. 그래서 이렇게 한, 아, 어!
거품이 안 나네. 지금 온도가 너무 차가운 거다. 손으로 녹여봐.
헉!
거품이 올라오는 거지.
오, 신기해. 오, 근데 손 너무 시려. 아, 여기 써있긴 써있어. 봐봐.
그치?
개봉 후 캔은 양손으로 감싸면 거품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우와. 오! 오! 아, 근데 너무 손 시려. 아무튼 이렇게 따지는 것 때문에 인기가 많았는데요. 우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거품이 많긴 많아. 생각해보니까 다른 캔도 이렇게 안 보여서 그렇지 유리잔에 깔았을 때 이렇게 보면 거품 많잖아.
응.
비슷한 거 아닌가? 이렇게 따지는 것 때문에 좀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요. 이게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몇 군데 편의점을 갔는데 품절, 품절, 품절. 무진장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아울렛에 팝업 스토어를 열어가지고 다녀왔습니다. 에코백 그리고 키링 스티커 7, 8장 정도 들어있는데요. 아사히 스티커. 이거는 제가 이제 너무 궁금해서 우선 따봤는데요. 내가 손 시려 손 시려 그랬잖아. 그래서 중요하네. 이게 걸고 플라스틱이냐 톡 밀면 걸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리병 먹는 것처럼 콕, 콕. 아, 이거는 좀 욕심나더라고. 두 개 갖고 싶더라고. 근데 왜냐면 이거 혼자 먹을 때는 이렇게 먹지만 둘이 먹을 때는 나만 쓰고 다른 사람 안 쓰면 좀 그러니까 두 개 갖고 싶었는데 아무튼 결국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 핸들까지 이렇게 해서 받았고요. 총 6개 2만원. 팝업 스토어에서만 1인당 6캔만 이렇게 판매를 했고, 며칠 전에 해운대 길거리를 가다 보니까 주류 판매 전문점이었는데 거기는 6캔에 27,000원에 팔고 있었어요. 물론 이런 것들 다 안 주고 핸들도 혹시나 주면 27,000원이어도 7,000원이 비쌌지만 살려고 했거든요. 근데 거기는 자기가 다 가져갔는지 원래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6캔 27,000원에 팔고 있었고, 저희 요즘에 편의점 가면
4캔에 12,000원.
작은 거? 큰 거야.
340.
340, 4캔에 12,000원?
응.
그럼 6캔은 18,000원. 자기 2,000원 비싸게 주고 샀네? 좀 이상하다. 편의점에서 지금 4캔에 12,000원씩 팔고 있으면 그 계산으로는 6캔에 18,000원인데 6캔 18,000원짜리를 팝업 스토어까지 찾아가가지고. 근데 당분간은 좀 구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몇 번 갔는데 없더라고요. 혹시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벌써 소문 듣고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마실 수 있는 아사히 슈퍼드라이가 새로 나왔다. 아마 봐봐, 이거 좀 신선하잖아. 이렇게 따지는 게 지금까지는 계속 다 똑같은 그 캔으로 똑같이만 갔는데 아마 이게 나오면서 이게 선풍적 인기를 끌었잖아. 그래서 새로운 방법들을 연구해서 또 다른 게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
난 맥주맛 잘 모르겠어. 카스랑 하이트랑 테라랑 켈리랑 달라? 맛이?
몰라.
오늘 삼촌의 새로 나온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생맥주야. 생맥주 아니잖아. 아, 거품 나와서 이렇게 표현했나 보다. 생맥주 캔 이야기는 여기까지. 오늘보다 더 발전하는 오늘의주인공 삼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앉아. 이제 한잔하자. 써있네. 생맥주 캔이란 뚜껑이 전부 열려요. 거품이 생기면서 생맥주 잔처럼 마실 수 있어요. 그래서 생맥주 캔이래. 한 개 마시고 한 개 더 마시겠습니다. 탭을 수직으로 일으켜 좌우로 비틀지 않고 끌어올려주세요. 12도 이상일 때는 넘침 주의돼 있네. 가보자. 넘침 주의까지는 아닌데? 근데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손 시려. 우와, 좀 더 버티고 싶은데 손이 너무 시려.
넘쳐, 넘쳐라, 넘쳐라.
아, 앞에 다 넘치고 있구나. 아까워.